자, 이번에 끓여볼 라면 바로 이 삼양라면 골드. 오, 야, 삼양라면은 면이 동그래. 아까 그 200냥은 네모지인데 얘는 동그래. 이거 아닌데? 옛날 삼양라면 네모냈었는데.
두 개 드시고 내일 저희 밥 드시러 가셔야겠네.
자, 여기도 역시 수프가 이렇게 그냥 분말 수프만 들어있어요. 가 아닙니다. 그렇죠. 삼양라면 제 기억도 이렇게 별첨되어 있는 이 후레이크가 있었어요. 그랬나? 옛날에 사실 이 삼양라면 그 투명 봉투에 들어있었거든요. 그 라면이 진짜 옛날 라면이죠. 그거 먹어본 사람 없죠? 옛날 사람. 라떼는 말이야. 라떼, 라떼, 김라떼. 자, 요거랑 이제 수프를 딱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 이렇게. 자, 과연 삼양라면. 자, 이제 라면에 이제, 자, 여기다 이제 라면, 자, 수프에, 자, 육수에다가 이걸 넣고 이제 가루를 이렇게 뿌려주죠. 이게 진퉁이죠. 그리고 여기에 이제 바로 이 계란.
한국 사실래 얘? 어?
계란이라고 그래야 돼. 달걀이라고 그래야 돼.
한국 사실래?
요거 이렇게 하나를 톡, 계란 하나를 파송송 계란 탁. 계란이야, 진짜 회색이야. 크로마키 때문에. 자, 계란이, 야, 이 계란이야, 회색이야. <laughs> 무서워. 자, 요거에 이제 파를 넣고, 파 좀 넣고, 이제 요 고추를 좀 넣어주고, 자, 이렇게 풀어주세요. 아, 이 고춧가루인데, 내가 봐, 이거 고춧가루 넣어야 되는데. 자, 고춧가루가 들어가야 돼요, 여러분. 응? 고춧가루 이렇게 잘잘잘 뿌려서, 자, 지금 이게 좀 면이 좀 불고 있는데, 자, 아니, 뭐 불진 않았어요. 내가 볼 때 딱 적당해요, 이게. 자, 한 입에, 한 입에. 미쳐버리겠네, 미쳐버리겠네. 자, 아, 야, 이거 더 덜어 먹어야 되는데. 자, 일단 제가 더 덜어갖고, 왜냐면 이게 지금 캠 위치 사이즈가 안 나와서. 여기다가 김치 하나 올려야지, 김치. 자, 한 입에, 우리 시청자님 저 먼저, 한 입 먼저 드릴게요. 자, 그래서 한 입에. 자, 한 입에, 한 입에. 자, 입에 넣어. 어우, 세상에. 자, 한 입에, 한 입에. 야, 한 입에. 응? 얼마나 맛있겠어. 음. 음.
야, 씨발, 존나 맛있다. <laughs> 야, 존나 맛있다. 이거 뭐야? 삼양라면 골드. 응? 진짜 맛있네. 와. 오이시. 자, 국물. <laughs> 울지 마. 이 깊은 마치 바닷속에 들어가서 해삼, 미역, 오징어 이런 거를 담으면서 거기에 미원을 뿌려 먹는 맛.
마메님 너구리에 계란 넣어 먹나요? 안 넣어 먹나요? 넣는다고 최미 불편해요.
응? 자, 200냥.
눈물이 핑 돌이요.
여러분 이거 처음 봐요? 안 먹어봤어? 어? 이거 안 먹어본 분들이 꽤 있네. 처음 보는 라면이에요? 와, 처음 봄. 자, 대호님도 처음 보. 이거를 처음 보는구나. 이게 얼마나 유명한 라면인데. 응? 자, 일단 물을 이렇게 붓도록 하겠어요. 물은 얼마나 넣느냐, 이게 궁금하죠? 물 많이 넣으면 안 돼요. 무조건 이 라면은 조금 넣어야 돼요, 물을. 자, 일단 200냥부터. 옛날 냄새, 옛날 냄새. 자, 그리고 중요한 거, 수프가 하나밖에 안 들었어요. 이게 정말 이 추억이에요. 요즘은 건더기 수프가 따로 들어있잖아요. 옛날에는 무조건 수프 하나가 들어있어요. 자, 수프를 탈탈탈탈 털어서. 자, 수프. 자, 이거는 전 세계 공용이야. 마법의 수프지. 자, 국물 색깔 좋다. 그렇죠? 이렇게 팔팔 끓고 있을 때. 자, 냄새. 옛날 냄새, 옛날 냄새. 자, 팔팔 끓고 있으니까 자, 투입. 라면 투입. 자, 이렇게 싹 넣어주고. 자, 여기 이제 뭘 해야 되냐. 이제부터 중요해요. 이제부터. 제가 라면을 진짜 잘 끓여요. 저 초등학교 때부터 라면을 끓였던 사람이기 때문에. 자, 일단은 최대한 이렇게 뭐 이렇게 탁, 라면을 이렇게 딱 해주세요. 이렇게. 꼬들꼬들. 자, 이제 중요한 거는 이제 물이 적셔졌을 때 바로 계란을 투입하는 계란을. 계란을 됐어요. 자, 그래서 계란이 눌러붙지 않도록만 이렇게 돌려주고, 자, 면발을 이렇게 풀어줘야 돼. 근데 면발을 중요한 거는 막 하면 이 면발이 이게 꼬불꼬불하게 돼 있잖아. 이 면발을 풀면은 면이 금방 퍼져. 그렇기 때문에 뭘 해야 되느냐? 그냥 건지세요. 이게 들어서 이렇게 한 번씩 들어줘요. 그냥 요것만 하면 돼요. 요것만. 그래서 한 번만 풀어주고. 면을 막 이렇게 푸는 사람이지. 그 초보야, 초보. 라면 먹을 줄 모르는 사람들이야. 응? 자, 이렇게 쫙 해서. 응? 어때요? 이렇게 해서 쫙 해서 라면을 이렇게 적셔주세요. 이렇게. 그래서 이 상태로 끓여줘. 응? 자, 어우. <coughs> 파도. 자, 미미짱 좋아하는 파. 다 끓어갈 때쯤에 이제 파를 넣어줍니다. 이렇게. 파를 이렇게 넣어주고, 그 다음에 이제 고추. 고추 중에 고추. 자, 고추, 그 고추가, 자, 크로마키 고추. 자, 투명 고추예요. 투명 고추. 투명 고추 투입됩니다. 자, 투명 고추도 넣어주고. 자, 이 성스러운 이백냥. 어렸을 때 엄마가 이거 먹으라고 남겨놓고 내가 두 개 끓여갖고 먹었다고 등싸대기 맞았던 이백냥. 아들이 두 개 끓여 먹는다고 그거 가지고 등을 때렸던 엄마. 아, 맛있겠다. 자, 김치 필요 없어?
필요 있어.
아, 김치 넣어야겠다.
참으로 잘 어울려.
자, 참으로 잘 어울리는 김치 선생님을 올려주세요.
이백냥 라면 수준 리을이응 실화냐.
자, 투입, 김치 선생님 투입.
세계관 최강자들의 먹방이다. 진짜 위장이 웅장해진다.
먹어보겠습니다. 와, 이 색깔 장난 아니다.
장난 아니야.
불그스름하네. 옛날 그대로네. 야, 옛날 라면이다.
진짜 맛있지? <laughs> 진짜 맛있지? 건더기는 없는데 면이랑 국물 자체가 맛있어.
응. 옛날 맛이다. 응.
맛있어, 진짜.
응. 내가 이런 걸 먹고 자랐다, 어렸을 때.
국물 숟가락 있지?
여기 있어. 있어.
들고 마셔야지 쭉 들어올 때 그 부드러움이 들어오는데.
자, 일단 국물 한번 먹어볼게요.
딱 밥 말아 먹고 싶은 그런 국물이야.
그러네.
어.
스낵면하고 진라면하고 중간?
맞지? 어.
약간 그런 느낌?
랑, 먹.
우리 자, 시청자분들 한 입 드려야지. 자, 기다리세요. 자, 예, 해줄게. 자, 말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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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끼야. 야, 말아, 자, 먹어봐. 자, 김치 필요하지, 김치. 아우, 야, 얼마나 맛있겠어. 자, 김치. 김치를 탈탈탈탈 털어서, 이게 왜 이렇게 긴, 이 김치가. 이 김치 두 번 먹어야 되는데. 자, 김치 쫙 올려갖고. 자, 누구부터 먹을래? 자, 누구부터 먹을래? 빨리 손 들어. 손 들어. 누구부터 먹을 거야?
자, 김치를 돌돌 말아서 자, 잘 먹어. 자, 빨리. 후루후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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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루. 자, 그래. 최명 지금이니? 자, 누가 먹을까? 태윤이? 자, 해. 자, 새끼야, 이거 아니 먹으면 그냥 끝살나지.
아.
응? 아. 국물을 좀 먹어볼까요? 안 뜨겁지? 응. 사실 국물은 이렇게 먹어야 돼요. 숟가락으로, 이 수저로 이렇게 먹으면 이 맛이 안 느껴져요. 이렇게. 응? 아. 바로 이것입니다.